1965년 스페인의 30여 가정에 움모라는 행성의 우주인들인 움마이트들이 지구에 착륙하겠다는 내용의 편지가 배달되었다. 편지에는 자신들의 소개, 착륙 장소와 일정, 기술 수준 등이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었는데 주민들은 대부분 믿지 않거나 반신반의하고 있었다. 그들의 편지는 27년에 걸쳐 무려 6천여 통이나 배달되었다고 한다. 그 우주인들은 최선을 다해 지구인들에게 우호적인 접촉을 시도했고 특이한 것은 자신들의 소개에 정성을 다했다는 점이다. 1967년 6월 1일 스페인 마드리드의 교외인 산호세에 실제로 UFO가 나타났고 상공에서 15분 정도 선회하다가 잠시 착륙한 다음 정체불명의 금속 파편을 남긴 채 사라졌다고 한다. 그 UFO는 돌연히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다른 UFO와 달리 미리 착륙을 통고해 왔었다는 점이 특이했다. 스페인의 UFO 연구가인 안토니오 리베라도 이러한 내용의 편지를 받았다. 편지는 프랑스에서 발송되었고 스페인어로 쓰여 있었지만 표현은 프랑스식이었다. 내용을 분석한 결과 움모인들이 사는 행성은 지구에서 14.4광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IUMMA라는 항성 주위를 돌고 있고 지구와 흡사한 조건의 행성이다. 그 항성은 실제로 존재하는데 지구의 천문학계에서는 Wolf 424라고 하며 처녀 별자리 한가운데 있다. 움모 행성은 지구보다 더 크고 질량도 더 크며 대기는 지구와 비슷하지만 하나의 거대 대륙만 있다고 한다. 따라서 산과 강이 적고 지진도 거의 없으며 지표에서 유일하게 솟은 곳은 화산이다. 분리된 여러 개의 대륙이 없으므로 지구에 비해 동식물들의 종류도 적다. 움모의 생명체는 지구 생명체의 구성 성분과 같은 토대로 이루어져 있어 지구인이 움모를 방문하게 되더라도 지구의 것과 아주 유사한 움모의 동식물들이 별로 낯설지 않을 것이다. 지구와 비교한 움모 행성의 시간과 공전주기. 움모의 태양 IUMMA는 우리의 태양보다 크기와 질량이 작고 밝기는 덜하지만 더 가까이에 있다. 움모의 공전 궤도는 지구보다 더 둥글고 지구보다 타원형이 아니라 계절의 변화가 뚜렷하지 않다. 맑게 갯날의 하늘은 푸른색이 아니라 흐릿한 잿빛 푸른색을 띈다.
반면 아주 강한 전자기 광선으로 인해 밤은 지구의 북극광처럼 영롱한 빛이 퍼져 찬란하다. 그들은 보다 동질적인 하나의 인종으로 통합되어 있다. 또한 공동체를 이루고 사는 것으로 보이며 규율이 잘 세워져 있고 강압적이지 않다. 지구보다 문명이 발달했으며 하나의 국가에 의해 통치되고 있다고 한다. 그들이 처음 지구에 방문한 것은 1928년 3월이었으며 당시 프랑스에 도착했다고 한다. 그들이 지구를 찾게 된 계기는 한 선박에서 발진되는 전파를 포착함으로써 지구의 존재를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또한 자신들의 행성과 대기, 자연환경이 흡사하다는 것에 호기심을 가지고 본격적인 연구를 개시했다고 한다. 그들이 편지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자신들의 외모는 인간과 닮았으며 금발의 하얀 회색 계통의 피부이고 키가 크다고 한다. 또한 손가락이 길고 36개의 신경이 집약되어 있으며 후각과 촉각이 발달해 있지만 텔레파시로 대화함으로 성대는 퇴화되어 있다고 한다. 그들은 1950년대부터 수십 년간 지구상의 한 거류지에 머물면서 여러 나라의 사람들, 특히 스페인 사람들과 직접 또는 간접적인 편지를 통해 접촉을 했었다. 언어학자들은 그들 언어의 단어 숙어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해놓은 글자를 면밀히 분석하여 움모인 언어 사전까지 만든 바 있다. 그들의 편지에는 상상 이상으로 빠른 지구인의 진보에 놀라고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으며 지구의 자연, 사회 환경, 전쟁 등 모든 내용을 기록해 자신들의 행성으로 보내고 있다고 했다. 그들은 10차원의 공간 개념을 가지고 있어 시간과 거리를 축소하여 움모 행성에서 지구에 도달하는 데는 지구 시간으로 약 1개월이 소요된다고 한다. 그들의 편지에는 우주물리학, 생물학, 심리학, 그 외 인간의 기술을 초월한 미래 기술이 기재되어 있었고 UFO 구조 및 추진 원리까지 소개한 편지도 있었다. 움모인에게 관심이 많았던 은행가 라피엘 페리오리스는 그들에 관한 자료를 모아 책을 출간하기도 했는데 출간 직후 DEI981란 아이디의 움모인으로부터 편지가 왔다. 호주에서 발송된 것이었고 그 후에 몇 번 더 왔는데 이해할 수 없는 설계도 같은 것이 기재되어 있었다. 내용을 분석한 결과 녹음 시스템에 관한 것이었는데 테이프와 디스크가 필요 없는 녹음 기술인 듯 했다. 이론은 알게 되어도 당시의 기술로는 실제 제작이 불가능한 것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왜 우주인의 편지가 때로는 프랑스에서, 때로는 호주에서, 지구에서 사용되는 타자기로 쳐져서 우편 배달 체제에 의해 발송되어 오는 것인지 의문이 생긴다.
UFO 연구가인 안토니오 리베라가 조사해본 결과 그들은 지구인들을 고용해서 편지를 쓰게 했으며 타자수는 신문 광고에서 구했던 것이라고 했다. 신원을 밝히기를 거부하는 한 타자수에 의하면 두 명의 덴마크인이 와서 거액의 수수료를 주며 편지의 타자를 부탁했다고 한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나 후에 우주인임을 알고 놀랐으며 우주인은 비밀 유지를 부탁했고 그도 수락했다고 한다. 움모인은 편지뿐만 아니라 전화로도 특정 지구인과 접촉을 시도했다. 마드리드에 사는 한 기술자는 2시간 동안 그들과 통화했는데 기계음 같은 목소리와 대화하면 컴퓨터에 입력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한다. 이런 일련의 행동으로 보아 움모인들은 지구인들에게 우호적인 접촉을 시도했으며 그들의 기술을 인류에게 소개하고자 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그들은 이 과정에서 지구인들의 올바르지 못한 행태를 파악하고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다고 한다. 1980년 이 사건을 조사했던 안토니오 리베라는 움모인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받았다.
우리는 30년 동안 지구인의 과학, 문화, 역사, 문명을 연구했다. 당신들에게 우리 문명과 기술을 순수한 설명 형태로 보여줬기 때문에 당신들은 그것을 실질적으로 이해하거나 변환시킬 수는 없다. 우리는 슬프게도 당신들의 과학은 주로 전쟁과 자신들을 파괴시키는 데 이용하고 그러한 경향이 지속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다. 당신들은 스스로를 파괴시킬 위험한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아이들과 같다. 각 세계는 생존하거나 멸망하거나 자신의 길을 가야 하는 우주 법칙이 있다. 당신들은 두 번째 것을 선택했다. 지금까지 지구를 파괴시키고 생물의 종들을 멸종시키고 대기와 바다를 오염시켜 이제는 돌이킬 수 없다. 우리는 우주에서 당신들이 구원받기를 진심으로 원한다. 생명체로 가득하며 아름답고 푸른 행성인 지구를 파괴해서는 안 된다. 당신들이 선택할 일이다.
움모인들은 지구인과의 우호적인 접촉을 통해 그들의 존재를 알리고 그들의 선진 문화와 고도의 과학 정보를 나누며 발전적인 관계를 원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지구인들의 올바르지 못한 행태를 보고 경고를 보냄으로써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고자 했던 것이다. 지구의 미래는 지구 인류에게 달려있다. 고차원 문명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지구인의 의식이 무엇보다 중요하다.